오월 구일 월요일 엠브이피가 뽑은 엠브이피. 이천십사 년도 미국 프로농구 엔비에이 시즌 엠브이피로 케빈 듀란트라는 선수가 뽑혔습니다. 단상으로 나온 그는 수상 소감을 이야기하다 갑자기 울먹이며 말을 멈췄고 잠시 뒤 자리에 앉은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스물한 살의 미혼모인 어머니는 저와 형을 키우며 사투를 벌이셨습니다. 온 가족이 쫓겨나다시피 이사를 다닐 때 지금처럼 성공하리라고는 어떤 사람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나의 훈련을 위해 무더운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셨습니다. 경기가 있을 땐 언제나 코트 바로 옆에서 목이 터져라 제 이름을 불러주셨고 세상에 그 누구도 나의 성공을 믿지 않을 때 믿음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거리의 노숙자가 되지 않게 우리를 지켰고 따스한 옷을 주며 한 끼도 거르지 않게 챙겨주셨지만 본인은 매일 밤 주린 배를 안고 잠자리에 드셨습니다. 어머니는 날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셨습니다. 당신이 진정한 엠브이피입니다. 그 어떤 놀라운 성공과 성과를 이루더라도 그것은 모두 날 위한 주님의 희생 덕분입니다. 모든 것을 아낌없이 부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십시오. 오늘의 말씀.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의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사 절. 오늘의 찬송 사백사십사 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오늘의 만나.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반드시 더 크게 보답하게 하소서. 지금의 나를 위해 수고하신 부모님과 은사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시다. 오월 십일 화요일 우리를 향한 노래. 젊은 아빠가 남자 아기를 품에 안고 부드러운 리듬으로 노래를 부르면서 천천히 흔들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기는 청각 장애를 가지고 있어 곡조나 가사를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아기 아빠는 아름답고 부드러운 사랑의 몸짓으로 아들에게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노력은 아기의 기뻐하는 미소를 보며 보상받았습니다.
이 아들과 아버지가 교감하는 이미지는 스바냐서의 말씀과 아주 많이 닮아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스바냐는 하나님께서 그의 딸, 곧 예루살렘 사람들을 향해 기뻐하며 노래하실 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받을 형벌을 없애고 원수를 쫓아내시는 것 같이 사랑하는 그분의 백성들을 위해 좋은 일들을 하기를 즐겨 하십니다. 스바냐는 그들은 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없으며 대신 기뻐할 이유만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때때로 우리를 향해 풍성한 사랑으로 노래하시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못하거나 싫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흠모하는 모습은 아들이 못 듣더라도 사랑스럽게 노래를 불러준 그 젊은 아빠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까? 어떻게 귀를 기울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쁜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말씀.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찬송 사백사십육 장 주 음성 외에는. 기도. 하나님, 저로 인해 기뻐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를 향해 기쁘게 노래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항상 들을 수 있게 하소서. 아멘. 오월 십일일 수요일. 지극히 작은 소자. 주일날 아침이면 서울대병원 항암치료센터의 안내 데스크 위에는 초코파이와 요구르트가 수북이 쌓여 있습니다. 항암치료를 받는 아이들을 위해서 서울대병원 내의 교회 전도팀들이 매주 준비해 놓은 것입니다. 백혈병에 걸린 영길이는 아무 생각 없이 나눠주는 초코파이를 먹다가 어느 날 누가 가져다 주는 것인지 궁금증이 생겨서 어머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힘든 투병 생활을 하면서도 파이를 너무나도 맛있게 먹는 영길이를 바라보며 어머니는 교회에서 가져다 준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영길이는 병세가 악화되어 휠체어를 타고 다니게 되었는데 갑자기 어머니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엄마, 저 교회 좀 데려다 주세요.
전도하러 찾아온 사람도 없었지만 영길이는 스스로 교회에 찾아갔습니다. 영길이는 힘들었던 투병 생활을 마치고는 천국으로 갔고 영길이를 데려다 주며 교회에 갔던 부모님들까지 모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든 지극히 작은 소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는 말씀처럼 평소 만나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십시오. 초코파이 하나가 한 영혼을 교회로 이끌었고 온 가족을 구원으로 인도했습니다. 항상 열린 마음으로 주위를 바라보십시오. 오늘의 말씀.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마태복음 십팔 장 오 절. 오늘의 찬송 사백십구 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오늘의 만나. 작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주위의 어려운 사람들을 주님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오월 십이일 목요일. 현명한 조언에 귀 기울이기. 미국 남북 전쟁 중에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한 정치가의 기분을 맞춰주려고 어떤 북부연합군 연대의 이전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에드윈 스탠튼 국방장관이 그 명령을 받고도 대통령이 바보라고 하면서 이행을 거부했습니다. 링컨은 스탠튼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탠튼이 내가 바보라고 말했다면 틀림없이 맞을 겁니다. 그는 거의 항상 옳기 때문입니다. 내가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중에 두 사람이 서로 대화하게 되었을 때 대통령은 자신의 결정이 심각한 실수라는 것을 바로 깨닫고 망설임 없이 명령을 철회했습니다. 스탠튼은 링컨을 바보라고 했지만 대통령은 스탠튼이 동의하지 않았을 때 고집을 부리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현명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링컨은 고집을 부리는 대신 조언을 듣고 그것을 숙고해보고 그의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실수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오직 어리석은 사람들만이 자신은 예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말고 경건한 지혜로 자신을 단련하고 처음에는 동의가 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의 현명한 조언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때로는 바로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 일하십니다.
말씀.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잠언 십이 장 십오 절. 찬송 삼백육십육 장 어두운 내 눈 밝기사. 기도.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셔서 어리석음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제 삶이 힘들 때 도움이 되는 조언을 제공해 줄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월 십삼일 금요일. 고이면 썩는다. 마더 테레사가 미국을 방문했을 때 한 귀부인이 테레사를 찾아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삶의 의욕을 잃고 말았습니다. 매일 하는 일에 매일 같은 사람들. 그저 아무것도 하기 싫고 어쩔 땐 죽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테레사는 특유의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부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마침 잘 됐습니다. 제가 있는 인도로 온다면 새로운 삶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자신이 존경하는 테레사라 해도 갑자기 인도로 떠나는 것은 망설여질 수밖에 없었지만 어쨌든 여기보다 나을 것 같아 무작정 떠났습니다. 그녀가 도착한 인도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잠시도 쉴 틈이 없었는데 그 광경을 지켜보던 부인도 어느새 일손을 거들고 있었습니다. 남들을 돕는 동안 부인은 점점 삶의 의욕이 다시 샘솟았고 마음속에 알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이 생기며 걱정은 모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고 의욕이 사라질 때는 더 낮은 곳을 바라보십시오. 걱정과 근심을 잠시 미뤄두고 어려운 이들을 위해 낮은 곳으로 사랑을 흘려 보내십시오. 오늘의 말씀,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오늘의 찬송 사백육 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오늘의 만나, 삶의 의미를 봉사와 사랑을 통해 찾게 하소서. 내가 도울 수 있는 이웃들을 찾아 정기적으로 봉사해 봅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